인천 앞바다에 떠있는 다섯 개의 섬이 섬과 섬은 물론 육지와 다리로 연결된다면 어떨까요? 먼저 인천 청라국제도시의 바다 건너 영종도를 연결하는 제삼 연륙교가 뚫립니다. 제삼 연륙교는 중구 중산동에서 서구 청라동을 잇는 총길이 사 점 육 킬로미터, 폭 삼십 미터 규모 사장교입니다. 인천대교 총길이가 이십일 킬로미터인데 반해 제삼 연륙교는 오분의 일 길이로 영종도를 가는 다리 중 가장 짧습니다. 이 대교가 뚫리면 인천 청라에서 영종도의 이동편의 향상은 물론 서울에서 인천공항 접근성도 크게 높아집니다. 특히 제삼 연륙교는 향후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구간과 연결되면 서울 여의도에서 삼십 분 만에 인천공항에 도착할 수 있고 강남에서도 빠르면 사십오 분이면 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삼 연륙교는 현재 운영 중인 인천대교와 영종대교와 달리 사람이 건너서 다닐 수 있는 보도와 자전거 전용 도로도 뚫립니다. 송도국제도시와 이어진 인천대교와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제삼 연륙교가 뚫리면 인천 경제자유구역 삼 대 도시가 하나로 연결되는 셈입니다. 영종도와 신도를 연결하는 연륙교 공사도 한창입니다. 영종신도 평화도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첫 삽을 떴습니다. 영종신도 평화도로는 인천 중구 영종도에서 옹진군 북도면 신도리까지 길이 약 사 킬로미터 구간에 이 차로로 교량과 접속도로를 설치하는 노선입니다. 총사업비 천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준공될 예정입니다. 신도와 시도 모두는 이미 다리로 연결돼 있어서 신도와 영종도만 연결하게 되면 네 개의 섬이 모두 하나로 연결됩니다. 영종 삼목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가야 했던 불편이 사라지고 차를 타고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도로의 확장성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도로는 향후 강화도까지 연결이 계획돼 있습니다. 영종도 강화 연도교 사업은 영종도 공항신도시 입구 삼거리에서 신도사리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와 신도에서 강화 선두리까지 십일 킬로미터 등 총 길이 십사 점 육 킬로미터 구간으로 계획됐습니다. 옹진군과 강화군을 인천 육지와 직접 연결하는 다리로 강화대교, 강화초지대교에 이어 강화도 본섬과 타 지역을 연결하는 세 번째 다리가 됩니다. 인천 앞바다에 추진되는 연도교는 또 있습니다. 신도와 연결된 다리는 시도와 모도는 물론 바다 건너 장봉도와 연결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장봉도 모도 연도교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천팔십오억 원을 들여 길이 일 점 팔 킬로미터, 왕복 이 차로 규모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실제 이 사업은 지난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삼 년 세 차례나 사전타당성 용역에서 비씨값이 기준치인 일에 미치지 못해 좌초된 바 있지만 최근 예비타당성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돼 다리 건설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장봉도 모도 연도교가 뚫리면 신도와 시도, 모도, 장봉도 등 네 개 섬이 모두 다리로 연결돼 장봉도에서도 차로 육지에 갈 수 있게 됩니다. 이천일 년 인천국제공항 개항과 함께 과거에는 배로만 갈 수 있었던 영종도에 속속 추가 다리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이제 인천 앞바다의 섬들은 더 이상 외딴 섬이 아닙니다. 연륙교와 연도교 하나하나가 섬과 육지를 잇고 사람과 경제, 미래를 이어갑니다. 과거 배로 가야 했던 곳은 이제 차로 갈 수 있는 일상이 되고 인천의 바다는 더 넓은 가능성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다 위를 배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바다 위를 차로 달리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가는 낭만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영종도 신도 연도교와 강화도 장봉도 연도교 건설 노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